그렇다면 타이완인들의 여론은 어떨까요? 지난 구월 대만 연합보가 발표한 양안관계 연간 대조사에 따르면요. 라이칭더 총통의 양안관계 처리에 대한 타이완인들의 불만도는 지난해 사십삼 퍼센트에서 올해 육십삼 퍼센트로 이십 퍼센트포인트가 더 높아졌고요. 반대로 좋은 평가를 한 응답자의 비중은 사십사 퍼센트에서 이십육 퍼센트로 십팔 퍼센트포인트가 떨어졌습니다. 구체적으로 양안관계에 대한 라이칭더 총통의 발언에 대해서는 양안관계에 부정적 영향을 준다고 보는 응답자가 육십삼 퍼센트, 긍정적 영향을 준다고 보는 응답자는 십팔 퍼센트였습니다. 이 조사 결과만 놓고 본다면 타이완 현지 여론은 중국에 대한 강경한 정책으로 인해서 갈등이 촉발되는 것 자체는 원치 않는다는 게 대체적인 걸로 보이는데요. 다만 그렇다고 해서 어, 타이완 여론이 중국 통일을 지향한다고 볼 수 있느냐? 아, 그렇게 보기는 또 어렵습니다. 타이완 국립정치대학의 여론조사는 어, 다른 조사들에 비해서 어, 표본이 많고 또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꽤 오랜 기간 분석을 해왔는데요. 어, 지금 보시는 게 이 타이완 국민들의 통일, 독립 입장 추세 분포인데요. 올해 유월 기준 현상 유지, 무기한이 삼십사 점 육 퍼센트로 일 위였고요. 현상 유지, 독립 지향이 이십일 점 오 퍼센트, 그리고 무응답 육 점 육 퍼센트, 그리고 현상 유지, 통일 지향이 오 점 삼 퍼센트, 어, 이런 순이었습니다. 물론 각각의 여론조사가 전체 타이완의 민심의 흐름을 백 퍼센트 정확하게 보여준다라고 확언을 하긴 어렵지만요. 이 조사만 놓고 봤을 때는 현상 유지를 원하는 여론이 더 많아 보입니다. 이와 관련한 전문가의 의견은 어떤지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대만인들은 현상 유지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이제 최근에는 대만 독립을 해야 된다라는 이제 주장이 증가는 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 중국의 강압적인 태도가 이를 이제 오히려 가중시킨 측면이 있고요. 그렇지만 그 대만 민족의 사실 이제 구십 퍼센트 이상이 한족이기 때문에 그 중국과의 통일 문제에 있어서는 사실 그 양안 관계라든지 국제 정세에 따라서 또 뭐 집권 여당의 성향에 따라서 많이 이렇게 좌우되고 변화하는 측면이 있습니다.